지금 만드는 건 주키니 호박 스테이크인데요. 이거는 이상한 음식이 아니라 캘리포니아의 미슐랭 셰프로 계신 토마스 켈러라는 분의 레시피고요. 그거를 일본인 요리 채널
ジョージジョージ。
라는 채널에서 보고 베낀 거예요. <laughs> 먼저 이 호박이 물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소금으로 물을 좀 빼주고요. 올리브오일에다가 각지게 자른 마늘을 넣어서 마늘 오일을 만듭니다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주키니 호박을 구워줍니다. 근데 위에 무거운 걸 눌러가지고 좀 색깔이 나오게 해줍니다. 까먹은 버터도 넣어주고 굽다 보면은 색이 어느 정도 났다. 후추랑 레몬즙 뿌려가지고 마무리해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다가 이제 아까 자른 각진 마늘 넣어주시고 위에다가 치즈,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딱딱한 걸로 갈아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뭔가 비건 레시피 같지만 사실 치즈를 넣는 순간 비건 레시피가 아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근데 그냥 좀 맛있어요 이게. 마늘이랑 치즈랑 같이 먹으면 맛있고, 토마토는 있어 보일 것 같아서 넣었는데요. 더 없어 보였네요. 사실 접시가 좀 문제가 되지 않았나 싶네요.